눈썹 다듬기에 최적화된 핑크색 눈썹 다듬기 가위입니다. 스테인리스 스틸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정밀한 디자인으로 눈썹을 깔끔하게 다듬을 수 있습니다. 원하는 길이와 모양으로 손쉽게 눈썹을 연출할 수 있어 외출 전 빠르게 정리하기에도 편리합니다. 사용한 후에는 물로 세척하여 손쉽게 청소할 수 있어 위생적이고 편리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 제품은 한국에서 제조된 눈썹 다듬기 가위로 고품질의 퍼펙트한 눈썹 관리를 위해 디자인되었습니다. 다이슨 V ten SV 십이 모터 엔진 어셈블리는 원활한 진공 청소를 위해 설계된 모터입니다. 오리지널 모터로 신뢰성이 높고 탁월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사용되지 않은 리뷰 내용들을 기반으로 한국 사용자들의 만족도가 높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가격은 합리적이며 진공 청소기의 핵심 부품인 모터로서 고품질을 자랑합니다. 효율적인 청소와 강력한 성능을 원한다면 다이슨 V ten SV 십이 모터 엔진 어셈블리를 선택해보세요. ZOZEN 전기 면도기는 디테일하게 자르기 어려울 수도 있지만 가격 대비 저렴한 제품입니다. 긴 수염을 다듬을 때 유용하며 급한 상황에서 사용하기 좋습니다. 트리플 블레이드로 제작되어 섬세한 손질이 가능하며 유에스비 충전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체 세척이 가능하므로 관리도 쉽습니다. 방수 기능이 있어 습식 및 건식 사용이 가능하며 세척이 용이하여 위생적입니다. 편리한 사용과 효율적인 면도 경험을 선사하는 ZOZEN 전기 면도기로 매일 깔끔한 모습을 유지해보세요.